여러분, 냉털 1일차 아침입니다. 아점. 닭죽을 했고요. 닭이 있어가지고 닭죽 했고, 이거는 어제 만든 거 겉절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그 뭐더라? 요거트. 맞아. <laughs> 요거트에 바나나랑 이거 넣었어요. 바나나도 이게 마지막 바나나인데 해서 이렇게 있고, 아, 요거는 어? 와, 여기 앉아. 요거는 보리차예요. 보리차. 근데 보리를 제가 냄비에 끓이는데 너무 많이 쏟아가지고 지금 색깔이 거의 무슨 뭐 사약 수준이에요 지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는 꿀이고 얘 요거트에다 뿌려 먹을 꿀이에요. 여러분, 저희 냉털 저녁이에요. 아까 아침 닭죽 먹었고, 지금 이거는 남편이 저 생일날 그 파스타 해준다고 관자랑 새우 사놨는데 그거 똑같은 거 저도 해봤거든요. 근데 저는 남편은 국물을 너무 많이 냈었고 저는 국물이 너무 없었고 <laughs> 지금 중간이 없어요. 근데 일단 한번 이거 빵이랑 이거 오이도 있던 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콜라 아주 완벽합니다. 이렇게 저녁 먹어볼게요. 밥 먹자.
두두다두.
여러분, 2일차 냉털 아침이에요. 아니, 점심이다. 지금 1시니까. 이거 미역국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고기가 있어가지고 이거 했고, 아까 이거 밥 날아가는 밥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했고, 깻잎은 엄마가 한국에서 오셨을 때 가져오신 거랑 김이랑 이렇게 있어요. 이거 보리차. 오늘은 보리차 잘 끓였죠. 색깔. 그리고 이거는 요거트인데 집에 석류를 샀어요. 먹고 싶어서. 근데 이게 보니까 에스트로겐이 엄청 많잖아요. 여성 호르몬이. 그래서 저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남편만 <laughs> 졸지 석류 엄청 먹게 생겼어요. 지금 석류 코스코에서 4개 파는데 하나 뜯어놓고 지금 3개 그대로 있거든요. 저는 조금 먹었다가 그냥 안 먹었어요. 그래서 밥 먹고 먹어보려고요. 오빠 와서 먹자. 2일차. 여러분, 냉털 2일차 저녁이에요. 이거 닭죽은 그 어제 먹다가 남은 거 제가 저 냉장고에 넣어놓은 건데 닭은 없고 그냥 닭죽이에요. <laughs> 그리고 미역국은 아침에 먹었던 거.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동치미 해놓고 간 거. 이건 콜라 제가 먹고 싶어서 하는 거고. 이거 만두도 냉장고에 냉동에 남아있는 거 마지막이에요. 그리고 보리차. 이렇게 해서 먹어볼 겁니다. 저녁.
네, 그럼 오늘 2일차 냉털 성공! 여러분, 3일차 아침 냉털 메뉴예요. 이거 짬뽕, 라면 짬뽕 끓였고 고기랑 관자랑 있는 거 다 넣은 거고요. 밥 말아 먹을 거. 그리고 이거 동치미, 이거는 요거트도 이제 마지막 남은 거고, 이거 배는 하나 남아있던 거 먹는 거고, 콜라 이렇게 해서 먹어보려고요. 3일차 아침 냉털 성공! 3일차 저녁인데 남편이 지금 DC 갔거든요. 사촌 동생이 DC에 왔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오빠가 이제 피자 먹는다고 했는데 피자를 사온다 그랬어요. 근데 배가 고파가지고 이거 지금 미숫가루 좀 먼저 먹으려고요. 그리고 이게 그 말씀드렸던 석류인데 3개나 있는데 저거 어떻게 해야 될지 참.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럼 전 미숫가루 먹고 좀 이따 피자 오면 피자 보여드릴게요. 이거 남편이 가서 피자 사왔어요. 이거 먹으려고. 우와, 되게 특이하게 생긴 피자다. 이거 뭐야?
그 마가리타.
그리고 남편이 장을 좀 봤어요. 제가 원래 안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귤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귤 사오라고 하고 양배추랑 주스랑 사왔어요. 그러면은 저는 저거 피자 먹어볼게요. 여러분, 저 이거 데폈어요. 지금 여기 이거 한쪽이 거의 두 쪽 수준이에요. 이거 잘라가지고 데폈고 귤 지금 너무 맛있어요. 먹었는데. 콜라랑 이거 먹어볼게요. 오빠는 안 먹는데요. 저만 먹겠습니다.
제가 한 조각만 먹어도 배부르더라.
그래? 3일차 냉털 저녁은 아니지만 그래도 먹겠습니다. 여러분, 4일차 냉털 이제 진짜 먹을 게 없어가지고 참치에다가 이거 김 가루인가 이거? 그거 해가지고 먹고, 얘는 양배추 어제 오빠가 사온 거랑 귤 사온 걸로 알 수 없는 <laughs> 정체 모를 음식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먹어볼게요. 점심. 여러분, 4일차 저녁 냉털이에요. 이거는 거품을 많이 못 걷어냈는데 이거 그 사골곰탕 그 국물 있어가지고 그거에다가 고기 넣어가지고 당면도 얇은 당면이 없고 이 뭐야 넓적 당면밖에 없어가지고 넓적 당면 넣고 끓였거든요. 그래서 이거 근데 되게 맛있어요. 이거 먹고, 그리고 이것도 냉장고 보니까 그 엄마가 한국에서 가져왔었던 그 젓갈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랑 그다음에 이거 동치미 있고, 이거는 주스 어제 오빠가 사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렇게 4일차 냉털 오늘까지는 성공 같아요. 근데 내일은 진짜 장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먹을 게 진짜 아예 없어가지고 냉장고에. 여러분, 5일차 아침이에요. 지금 냉털 이제 해야 되는데 오늘은 밥이 아니고 지금 이제 제가 병원을 오늘 가는 날이거든요. 근데 좀 이따 10분 뒤에 나가야 돼요. 그래서 급하게 먹으려고 지금 이거 했고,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따기가 힘들어가지고 못 땄어요. 팥은. 빵이랑 토마토랑 얼른 먹고 가볼게요. 하나씩 먹어볼래? 뭘로 먹을래?
Danish.
여러분, 밖에 오늘 그 닥터 checkup 있어가지고 다녀왔는데 그 근처에 엄청 그 유명한 커피집이랑 빵집 있어가지고 오늘 사왔거든요. 얼마나 맛있을지 지금 집에 일단 오자마자 이거 먹어보려고. 헉, 엄청 많이 샀어. 얘는 원두라는 데고요. 얘는 카페 디얼 레옹인가 리옹인가 이런 데인데 발음 잘 모르겠어요. 어떤 데인지. 와씨, 이거 너무 많이 샀네. 이거 오씨, 잠깐만요. 빵 엄청 맛있게 생겼죠? 근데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다 한국인이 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원두 이렇게 딱 그 이름이 원두라서 한국인이 하시는 것 같고, 처음 가가지고 무슨 빵이 맛있는지 모르겠다 했더니 그 내가 시그니처 뭔지 알려주고 추천해달라 했더니 그 메뉴는 시즌마다 계속 바뀐대요. 한 달에 한 번씩 바뀐대요. 얘가 진짜 맛있대요. 얘랑 뭐 다 추천해줘가지고 샀고. 아, 배고파. 이거 샌드위치 추천해달라 했거든요. 근데 샌드위치 이거 맛있다 그래가지고 이거 샀어요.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배고파. 그리고 이거는 와, 미쳤음. 이거 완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완전 미쳤죠? 이거 이름 뭔지 모르겠는데 바닐라 어쩌고거든요. 얘 왼쪽에 크림 미쳤죠? 이거 냉장고에 보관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얘도 하나 뭐 먹어봐야겠다. 너무 맛있겠다. 이거 지금 먹어볼게요. 이거 먹을 거 이렇게 준비했어요. 오빠는 이거 골랐고 저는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하나씩 먹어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나갈 때 탄 커피인데 커피 이거 나눠 마시고 이렇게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겠다. 와, 먹어볼게요. 와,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어?
응. 아니야. 먹고 싶어?
너 못 먹는데 이거. 오빠가 먹어보고 후기를 알려줘야 돼.
어,
맛있어? 뭐야? 뭔 맛이야?
흑임자.
한번 봐봐야겠다.
좀 작은 게 그거야. 무슨 퀸이야.
그래?
모닝 퀸이 그거고.
음, 음, 음. 맛있다.
소굿이야?
음. 이 위에 올라가 있는 게 뭐지?
하나 더 먹을래?
그거 먹어봐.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다.
맞지?
계란 뭐야 이거?
다음에 다른 것도 먹어보자, 샌드위치.
응, 이렇게 샀어도 이거 산 것처럼 뚜레쥬르나 파리바게뜨에서 샀으면 돈 100불 나왔겠다.
우리 산 거?
어,
뚜레쥬르 케이크값이라니까, 오늘 산 게.
맞아.
여기 왜 사람 많은지 알겠다.
응.
카페 레옹이라고, 여기? 레옹이야, 리옹이야?
카페 디어 리온, 어, LEON.
리온이야? 볼티모어에 오실 일 있으시면은 카페 디얼 리온 한번 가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예, 추천드리고요. 이거 샌드위치 추천드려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제 냉파 영상은 여기서 끝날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더 이상 이제 먹을 게 없어서 진짜 장 보러 가야 <laughs> 되거든요. 제가 다음에 또 냉털하는 영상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행복하세요. 안녕.
도도대도.